이번 주 매매 리뷰 해보면 상신전자 같은 경우는 뭐 원래 계획대로 잘 했다. 잘 매매했다. 계획대로 잘 매매했다. 사실은 여기 조정한 다음에 한 번에 더 조정이 나와 줄 줄 알았는데, 왜냐면 이런 흐름이 차트상으로는 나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차트상으로 나와 있진 않지만 수급적인 면에서는 초과수요 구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높았지만 이 자리에서 매수하지 못한 거는 어, 과거 차트 대비해서, 과거 차트들 보면 이 자리에서 대부분 조정이 나왔다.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경우는 없었다. 그래서 좀 뜸들이다가 어차피 이 고점 돌파는 하니까 여기서 어, 상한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매수했던 종목, 고칠 거는 조금 아쉬웠던 거는 뭐 지금 와서 하는 얘기지만 이 한 개의 양봉을 보고 좀 매도해도 괜찮지 않았나. 그러나 뭐 계획대로 했으니까 이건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케이디 같은 경우는 여기 사실 지금 상한가 자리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상한가 자리 아니면 여기 상승보다 이 상승보다 크게 나오는 경우가 거의 이 상승보다 여기 그러면 고점이 이십육 퍼센트니까 고가를 그냥 닫을 수도 있겠죠. 고가를 닫을 수도 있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그냥 매수하고 계속 기다리려고 했는데 어떤 좋은 흐름들, 이런 흐름들 셀바스나 셀바스 한번 매매하고 다시 케이디 매수하고, 그리고 이브이 좀 좋은 흐름 나와서 여기 이 자리 여기보다 더 상승하는 자리죠. 이거 기준 상승이 아니고 요거 기준, 요 십 퍼센트 이상 기준보다 더 상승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 오 퍼센트에서 잡았던 것 같은데 오 퍼센트에서 매수를 했던 거고, 지오릿 에너지도 요거 상승보다 더 큰 상승 혹은 고점을 바라보고 매수했는데, 사실 지오릿은 요거보다는 그러니까 요 이거를 뛰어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존재가 가능성이 높거든요. 높, 높습니다. 십삼 퍼센트를 뛰어넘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 근데 다만 조금 조정을 좀 노리고 조정의 구간이 아닌가, 하, 하루 이틀 정도 조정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지만, 만약에 케이디가, 케이디가 매수 자리가 아니었다면 그 다음 이 차로 매수할 게 지오릿 에너지, 그만큼 좋습니다. 그만큼 좋은 흐름이에요. 물론 전고점까지는 좀 욕심이고, 최소한 여기로만 봤어도 이 고점까지는 괜찮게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까지는 터치를 한번 해줄 수 있는 그런 수급이다. 뭐 그런 데이터베이스는 뭐 제가 따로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뭐 종목이 나올 때마다 계속 돌려보는 거죠. 종목이 나올 때마다 계속 돌려보고 이렇게 매매 계획을 쭉 짜서 어, 매매를 한다. 그럼 가-, 그 중에 또 이제 가장 괜찮은 종목이 또 가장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이 크리스탈 신소재죠. 크리스탈 신소재인데, 크리스탈 신소재는 모든 자리를 매매하는 건 아니고 여기보다 큰 상승이 나오냐, 이거, 이 상승, 이 상승보다 크게 나오기는 힘들어요. 사실 이 상승보다 크게 나오기는 힘들고, 지금 이 상승 대비 이것도 뭐 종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죠. 이 상승보다 큰 상승이 나오냐 안 나오냐를 이제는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상승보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이제는 이렇게 해서 소팅해서 보면은 크리스탈 신소재 사실 다 미리미리 거의 준비해 놓습니다. 거의 준비해 놓고 매매하기 때문에 흔들리지가 않는 거죠. 어떤 하나의 기준을 놓고 매매하는 게 아니고 다 준비해 놓고 매매하기 때문에 흔들릴 일이 없다. 그러면 크리스탈 신소재를 딱 보는 거예요. 크리스탈 신소재를 보고, 음? 요거 어떤 기준이 나와서 처음, 처음 반등자리, 처음 반등자리의 수급보다 더 큰 상승이 존재하냐? 그럼 일단 이 차트에서는 존재합니다. 더베임팜 존재하죠. 뭐 여기랑 여기 정도가 되겠죠. 모든 자리를 다 매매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자리를 다 사는 게 아니고 여기랑 요런 자리만 골라서 사는 거예요. 팜젠 사이언스도 여기 지금 이 상승 대비 큰 상승이 존재하죠. 이 자리죠. 이게 뭐 쭉 흘러내리는 주식도 분명히 존재해요. 이런 주식은 쭉 흘러내리죠. 이런 주식은 쭉 흘러내린다. 이 자리는 사실 요 거래량이 강하게 나왔으면 매수해 볼 만한 자리였죠. 요거에 비, 요거랑 비교해 보면, 지오 엘리먼트랑 비교해 보면은 만약에 이 조정 중에 여기서 강한 거래량, 요 전 양봉을 뛰어넘는 강한 거래량, 그러면 뭐죠? 이거는 수요가 플러스인 방향이죠. 수요값이 플러스인 방향입니다. 요거보다 더 많아지니까. 그러니까 수요가 무조건 늘어났다고 좋은 게 아니고 전일 수요 대비 늘어나야 이게 초과 수요의 기본 조건, 수요에서 기본 조건이 만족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크리스탈 신소재는 지오 엘리먼트처럼 흐름이 나왔으면 좋았다. 그러나 뭐 여기 차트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거래량도 플러스고요. 이 양봉도, 이 종가도, 캔들 종가도 이거보다 큽니다. 그죠? 그러나 이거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보다 큰 양봉이 나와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사실상 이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좀 어려웠다. 왜냐면 여기서 강한 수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강하진 않죠. 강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러면 크리스탈 신소재는 쭉 보는 거예요. 요거를 보고 어, 여기서 한번 반등은 무조건 나오는구나. 이거보다 큰 반등은 나오는구나.
이거보다 큰 반등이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후에 매수할 때 과연 이 자리보다 큰 상승이 나오냐, 어느 자리에서? 결국 이 자리죠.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 기다리기도 힘들 뿐더러 이 차트를 비교했을 때 점점 시간이 흘러갈수록 수급이 안 맞는 경우가 많아요. 수급이 안 맞는 경우가 많다. 이것도 봤을 때 어떠냐? 이것도 봤을 때 뭐 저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랑 같은 자리로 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도 요거보다 큰 상승이, 강한 상승이 나오죠. 그리고 또 이거보다 이제 큰 상승이 나오나요? 안 나오죠. 안 나오면 이제 이거는 생명이 끝났다고 해서 매매하지 않는다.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이건 좀 다른 얘기죠. 이 고점을 터치하는 건 좀 다른 얘기입니다. 이 고점을 터치하면 시-, 어, 심리가 다시 리셋이 되기 때문에 심리가 리셋이 되고, 요거 자체가, 요 고점을 돌파하는 흔적 자체가 개인의 매수 수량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개인의 매수 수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음봉을 이 단순히 종가와 거래량으로 보지 않고 더 많은 음봉으로 봐야 돼요. 더 많은 음봉. 그래서 고점이 갱신될 때는, 이렇게 고점이 갱신될 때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개인의 매수가 당연히 붙는다라고 생각하고, 어, 무조건 양봉이라고 수요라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무조건 음봉이라고 공급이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 그런 식으로 이 고점을 돌파할 때를 잘 읽어줘야 합니다. 고점을 돌파할 때를 잘 읽어줘야 돼요. 그래서 케이디 같은 경우는, 케이디 한번 볼까요? 케이디 같은 경우는, 음, 케이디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개로 보면 되지만 조금 그나마 비슷한 차트를 보면은 저는 뭐 이 정도 차트로 봅니다. 막 크게는 안 보고 이 정도 차트, 한일진공 정도의 차트로 보고요. 물론 여기보다 큰 상승이 반드시 나오죠. 상한가라는, 상한가라는 큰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도 뭐 지지는 하지만 이 한 번의 상승이 끝입니다. 거의. 그죠? 시세가 보면은 이 한 번의 상승, 하루의 상승이 거의 시세가 끝이에요. 여기도 보면 하루의 상승이 시세가 끝이고, 여기도 보면 하루의 상승이 시세가 끝이고, 이런 주식은 하루로 대응을 해야 한다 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뭐 이거랑 가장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을까 생각해요. 오성 첨단 소재랑 그나마 가장 비슷하게 흘러갈 거라는 생각이 들고, 어, 오성 첨단 소재보다는 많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주식을 계속 그냥 보유하는 중이에요. 보유하는 중이고, 여기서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여기서도 충분히 상한가가 가능하고, 상한가 다음날은 기본적으로 시초가의 매도를, 시초가 매도, 시초가 매도를 뭐 계획으로 잡고 매매를 하고, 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시초가 갭이 엄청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홀딩이죠. 당연하죠. 많이 오르면 홀딩이고요. 이게 초과수요 개념이 익숙치가 않아서 그래요. 많이 오르면 홀딩이고, 적게 떨어져도 홀딩이고, 적게 오르면 매도고, 적, 많이 떨어지면 매도입니다. 이게 기본적인 수요와 공급, 내가 수요 공급, 테마주 이런 것들을 매매할 때는 수요 공급이 절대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가져가야 돼요. 그러나 우리는 반, 보통은 반대로 대응을 하죠. 그 이유는 경제학을 공부를 안 한 이유가 가장 크고요. 제가 그랬으니까 경제학을 공부 안 한 이유가 가장 크고, 경제학을 공부 안 하는 건 내가 오만하거나 아니면 무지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저는 굉장히 오만했습니다. 네, 주식 공부, 주식 공부하는데 무슨 경제학 공부를 해 이러면서 굉장히 오만을 떨었고, 정말 우연치 않은 기회에 경제학을 공부를 했어요. 정말 우연치 않은 기회에. 왜냐면 제가 영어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하거든요. 영어 공부를 계속 꾸준히 하고, 그걸 뭐 밴드 같은 데 이렇게 뭐 영어 맨날 검, 숙제하고 이런 데 올리고 이러는데, 어느 날 문득 그냥, 그냥 생각이 났어요. 그냥 supply and demand라고 구글 검색해가지고 자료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자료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정말 우연이에요. 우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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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우연이에요. 이거는 진짜 우연이에요. 내가 왜 이걸 만들었을까? 지금 생각하면 만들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뭔가 그냥 영어로 한번 유튜브를 하고 싶다. 왜냐면 영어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 꾸준히 하지만 잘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이거를 일주일 동안 그냥 생각 없이 만들었어요. 일주일 동안. 그러고 나서 제 약간 주식에서 어떤 인생이 주식의 그 turnaround가 됐습니다. 물론 이 개념을 익히기, 익힌 게, 익힌 게 요 January, February, March, 삼월 삼십일이죠. 거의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이 개념을 바탕으로 기법을 많이 만들었어요. 처음에는 기법을 많이 만들었는데 그 다음은 기법을 하는 걸 포기했어요. 왜냐면 인간이 완벽하지 않다. 내 심리가 조금이라도 불안하면 그게 무슨 기법이냐. 언젠가 나중에 내 심리, 심리가 무너질 텐데. 그거 맞죠? 마치 내가 금욕한다고, 어, 참고 있는 거와 마찬가지예요. 그거는 나를 누르고 있는 거지, 누르고 있는 거지, 결국은 폭발한다. 그렇죠? 남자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특히 중, 고등학교 때 내가 야동을 안 보겠다고 다짐을 해도 어쩔 수 없이 볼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런 거예요. 도파민의 작용이기 때문에 인간이 불안전한 상태에서 계속 도파민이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이걸 심리적으로 참는 건 불가능하다. 그리고 전, 전 그게 타고난 영역이라고 생각해요. 사람의 타고난 영역이기 때문에 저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 보고 있는 거예요, 형님. 그래서 사실 주식을 하면서 그 재미, 뭐 옛날에 그 불안정한 막 여행 가기 전에 설렘 같처럼 내일이 어떻게 될까 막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그런 건 없어요. 보통은 다 지금 매매 계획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건 없고 오히려 덤덤합니다. 덤덤해요. 그 대신 노력을 좀 해야죠. 지금 뭐 경력이 좀 됐지만 스러도 계속 지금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 뭐 대략적으로 차트를 많이 보기 때문에 이 자리가 상승할 거다 하락할 거다 정도는 알지만, 그렇게 뭐 그게 공통점을 찾으면 매매법이 되지만 저는 아, 더 이상 매매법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냥 다 확인하고, 그러니까 뭐 한 종목 매매할 때 보통 한 삼사백 차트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종목 준비할 때 삼사백 개 정도 차트를 본다. 그렇게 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유월달, 남은 유월달, 남은 유월달, 남은 유월달 지금 삼백사십오만 원인데, 삼백사십오만 원인데, 아, 좀 더, 음, 육백 이상, 백 퍼센트 이상을 지금 목적으로 하고 있고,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이번 달 백 퍼센트 이상이니까 칠백만 원, 뭐 중간중간 생활비 빼도 육백만 원 이상은, 어, 달성을 일단은 대충 그렇게 생각하고 매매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유월달이 약간 저한테는 분기점이다. 어떻게 될지 잘 모르니까 분기점이고, 뭐 목표는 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계획대로만 계속 꾸준히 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